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유월 십구일 무기 컬렉션 대표 스킨 무기, 챔피언 무기 출시 외 아홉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무기 컬렉션 대표 스킨 무기, 챔피언 무기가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헌트 두 개로 에답과 피피에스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야, 피피에스가 나올 때가 됐다고 제가 저번 생방송에서 한번 언급했는데 진짜 출시를 할 줄이야. 소름 돋긴 하네요. 그러니까 이번에 에답과 피피에스를 동시에 출시를 했다는 말은 메가 카운트로 이번 달 수익 올리고 또 다음 달에 바로 수익 올리고 이중으로 수익을 올리는 유월 달 수익을 극대화로 한번 올려보겠다라는 서든어택의 강력한 의지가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쁜 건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서든어택도 기업 입장에서 솔직히 서든어택 운영을 더 잘하려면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고 돈을 잘 벌면 더 좋은 운영을 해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솔직히 개판이니 어? 운영 개쓰레기니 뭐 이런 욕을 많이 하셔도 서든어택을 주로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잘해줄 거라고 난 믿긴 해. 어, 그 믿음이 언제 제대로 실현될지는 모르겠지만 믿기는 해요. 음. 그리고 솔직히 팩트로 말하면 서든어택 현질하는 금액은 그렇게까지 비싼 게임은 아니야. 우리 뭐 로아라든지 메이플로 당장 가봐도 물론 무자본 유저도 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 어느 정도 내가 어 좀 상위 티어 뭐 상위 랭커 이렇게 올라가려고 좋은 무기를 다 맞춘다는 가정으로 쳤을 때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뭐 이백만 원 정도는 비싼 거긴 한데 이백만 원이면 진짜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질 수 있거든요. 캐릭터, 백렙 노블, 무기, 보조 무기, 뭐 근접 무기, 세트 효과 뭐 이런 거 다 맞추는데 솔직히 현금 이백만 원이면은 충분하단 말이에요. 한 백만 에스피 정도 되니까. 그리고 나서 백만 에스피가 그냥 유에서 무로 사라지냐? 그건 또 아니잖아. 백만 에스피에서 감가 받고 뭐 수수료 떼고 칠십만 에스피가 남을 수, 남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운 좋게 백만 에스피 그대로 돌려받을 수도 있고, 자기가 뭐 알아서 잘 해가지고 투자한 금액만큼 내가 일 년 동안 잘 즐기다가 다시 이렇게 투자한 금액 그대로 회수가 가능한 게임이 또 서든어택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현질이 비싼 게임은 아닌데, 제가 아쉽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영상 마지막쯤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신규 두 가지가 나왔고요. 이번에 뭐 피피에스와 에답은 타 스킨과 동일하게 동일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헌트 특유의 전용 특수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칼폭이죠. 그리고 이번에 아홉 번째, 열 번째 스킨이기 때문에 소드킷이 이제 구 세트 효과로 활성화가 된다고 하는데, 소드킷은 말 그대로 이제 로얄킷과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설치 시 대검에서 소형 단검으로 형태가 변신한다고 하는데, 와, 이거 로얄킷보다 과연 좋을까라는 의문이 조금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박혔을 때 이 소형 단검이라는 게 결국 이 손잡이만 박혀 있을 건데 이 손잡이가 얼만큼 작게 박히냐, 그리고 나서 이 대검, 대검 형태에서 시야 방해를 얼만큼 방해를 하냐에 따라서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콤보 나이프 이거 너무 좋았거든요. 솔직히 헌트가 플리마켓에서 풀린다고 하면은 육 세트 넘어갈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데 구 세트에 나왔을 때 키트들의 능력이 생각보다 좋을 것 같단 말이야. 삼 세트의 더블 킷, 육 세트의 로얄 킷, 이제 구 세트의 헌트 키트이에요. 그러니까 얼만큼 좋게 나오겠냐고. 어 라는 생각 해봤자 어차피 기대가 크면 여러분들 실망도 크다고 저 기대하지 않습니다. 진짜 기대 안 해요. 과연 이게 좋아봤자 뭐 얼만큼 작아지겠어요. 이거 다 떼고 요만큼만 바뀔 거 아니잖아. 분명히 요만큼 바뀌어 있어. 더블 킷 뭐 그런 것보다 잘 보일 거라고. 그래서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두 개, 그러니까 에딱과 뭐 피피에스를 동시에 뽑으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런 분들에게는 마이건트 오십 렙 키트를 추가로 지급해 준다고 하고 칠월 십일 정기점검 시 선물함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는 뭐 키트도 받아가고 구 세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소드 키트도 받아가고 피피에스도 받아가고 에딱도 받아가고, 받아가는 건 아니지. 내 돈 주고 가져오는 거지만 아무튼 그렇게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소식으로는 병영수첩 타격 데이터 제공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을 하시면서 아, 나는 요새 반샷이 좀 많이 뜨는 것 같다. 혹은 나 요새 반샷이 안 뜨네. 그랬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타격 데이터 제공이고요. 여러분들이 가슴팍만 잘 맞추셨다면 오, 내가 이래서 반샷이 안 떴구나. 뭐 팔, 다리 이렇게만 맞췄다고 생각을 하면 이래서 요새 반샷이 좀 심하구나 라고 느낄 수 있고, 이걸로 핵쟁이를 잡을 때 좀 유용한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의 머리율이 한 팔십오 퍼센트가 이상이다. 팔, 다리가 다 삼 퍼센트씩인데 가슴만 한 구십오 퍼센트다. 이러면 솔직히 말해서 의심이 조금 될 수도 있-, 있어. 또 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뭐 스나수들 잘하는 사람들은 팔다리 잘 안 맞추고 가슴만 많이 맞추기도 하고, 그리고 특수총 가지고 엠피 세븐으로만 게임하시는 분들은 또 머리 아니면은 상대방을 잘 못 죽이기 때문에 어, 머리가 또 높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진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찍는 거 아닌 이상 너무 이 수치에 따라서 핵쟁이로 몰아가는 뭐 그런 거는 살짝 지양해야 된다. 음. 아, 그 다음에 뭐 패스잡 십이 주차 상품 업데이트 되었고요. 한여름밤의 탐험 이벤트, 횃불 이벤트죠. 전기세 이벤트라고도 불리고 이것도 나온다고 하고요. 자세한 보상은 유월 십구일 정기점검 이후에 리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넷째 주 버닝 핫타임 이벤트에서는 웨이브 스킨과 쿨 스킨이 존재한다고 하고요. 챔피언십 시즌 원 챌린지 퀘스트 칠 주차가 시작된다고 하고, 자, 그리고 플리마켓 신규 거래 물품에서 유월 이십육일 날, 그러니까 일주일 더 기다리셨다가 판매가 가능하다. 아, 요즘 얘들이 계속 사전 공지를 때리는데 그냥 좀 푸세요. 아니, 사전 공지를 한대 가지고 사람들이 뭐 이거를 당장에 뭐 마이건마트로 뽑을 수 있는 시스템도 아니고, 이렇게 일주일 동안 내가 이거를 뭐 손수건 같은 걸로 잘 닦아가지고 반질반질하게 만든다고 해서 물품의 퀄리티가 뭐 에이 등급에서 에스 등급 돼가지고 에스 등급이네요, 만 에스피 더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어차피 그냥 남들과 똑같은 가격으로 팔 수 있는 시스템인데 사전 공지 좀 하지 말고 그냥 좀 풀자. 사전 공지는 어? 그냥 삼 일 전에 따로 공지 내면 되잖아. 뭐하러 일주일씩 기다리게 만들어요. 어, 으유, 자, 아무튼 토너먼트 이천이십오 시즌 투 보상, 아 잠시 알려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십니다. 라포님, 그래서 이번에 노바 스킨 뭐 풀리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운영진 아니라서 저도 확실하게 뭐라고 답변을 못 해드리겠어요. 어. 지금 대충 예상을 해보면 일단 노바 스킨에서 저번 ANR과 윈체스터가 풀렸을 때 얘들이 공지를 어떻게 때렸다? 노바 스킨 무기 ANR 외 세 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얘들이 이거 좀 이상한데? 어, 또 두 개 푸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 두 개를 풀면 시그와 삼 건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유월 달에 노바 두 개 풀리고 팔월 달에 노바 두 개 풀린다는 말이에요. 끔찍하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제노를 살려면 시월 달을 가야 된다. 와, 진짜 끔찍하고. 그래서 제가 다른 것도 한번 찾아봤어요. 뭐 럼블 풀렸을 때는 칠 종이라 적혀 있었으니까 네 개 풀렸을 거고, 뭐 노바 에이케이 라이트 헤비 한 개로 묶고 그 다음에 왜 이 종이었으니까 또 두 개 풀렸을 거고요. 아무튼 이런 거 봤을 때 조금 걱정이 됩니다. 아무리 봐도 이번에도 두 개 풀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있으니까 잠시 기다려주시고, 토너먼트 이천이십오 보상 캐시가 지급되었고요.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이렇게 끝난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헌트에 관해서 살짝 아쉬운 점은, 지금 사람들이 워낙에 불만 가지고 있는 것 중 하나가 플리마켓 업데이트를 좀 빨리 해라, 출시 주기를 좀 바꾸자 라고 하는 거에서 저는 너무 공감이 됩니다. 지금 플리마켓 업데이트는 두 달 주기예요. 그러니까 짝수달 주기라서 이게 이월달, 사월달, 유월달, 팔월달에 뭐 이런 식으로 풀리는데, 지금 노바가 두 개가 풀렸어. 그러면 말씀드렸지만 팔월달에 노바 열한 번째, 열두 번째가 풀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헌트가 출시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솔직히 헌트 제가 지금 구셋을 쓰고 싶다 했잖아. 요게 쓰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당장에 이거를 사고 싶은데 이걸 사려면 한 일 년 정도 넘게 기다려야 됩니다. 물론 에스피를 주고 산다는 가정으로는 뭐 중간에 마이건마트가 풀려서 구매도 가능하고 뭐 다양한 방법은 없지만, 마이건마트밖에 없지만, 제가 이 구셋을 사고 싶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마이건마트도 한 번에 열두 개를 다 푸는 게 아니라 뭐 헌트 네 개 풀고 다음번에 여덟 개 풀고 또 다음번에 어, 열두 개 풀고, 그러니까 최소 거의 아홉 달을, 진짜 내가 아홉 달은 기다려서 마이건마트로 또 한 백 몇십만 원을 써야 구세트를 갈 수 있어요. 그런데 플리마켓에 풀리면 한 개 진짜 많이 잡아가지고 한 오만 에스피에서 육만 에스피 잡고 한 백만 원 정도면 또 열두 개를 다 맞춘 에스피로 구매가 가능한 느낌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아쉽다고 말씀드리는 건, 물론 이거 한 개 뽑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한 개 뽑는데 한 이십만 원씩 들거든요. 그럼 두 개 뽑으면 사십만 원이잖아요. 사십만 원을 투자해서 내가 이거를 남들보다 일 년은 진짜 못해도 다음 마이건마트에서 요게 풀릴 때까지 한 구 개월은 먼저 쓸 수 있고 오래 쓸 수 있다는 메리트는 있어. 메리트는 분명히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 애답 그냥 쓰다가 아, 나 진짜 헌트 이제 질려서 못 쓰겠다, 이거 팔고 나 진짜 뭐 로얄로 넘어갈래, 뭐 제노로 넘어갈래 했을 때 판매가 못한다는 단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너무 지치게 만드는 것도 있거든요. 저도 지금 노바 피구공을 갖고 있는 입장에서 이 피구공을 나왔을 때 샀을 거 아니에요. 사가지고 지금까지 한 일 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은데 그거 팔려면 지금 두 달을 더 기다려야 돼. 난 지금 그 피구공 팔아가지고 뭐 로얄 구셋으로 올라가는 에스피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도 분명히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든어택은 이 주기를 조금만 줄여주십시오. 솔직한 말로 물론 이렇게 오랜 기간을 가져야 현질하는 사람들 뭐 하는 것들 이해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솔직히 현질하는 사람들이 이 플리마켓 주기를 줄인다고 해서 안 하겠냐고. 어차피 육 개월 쓰든 구 개월을 쓰든 먼저 쓴다는 그 메리트만 있으면 내가 이 무기를 사서 다음 날에 바로 플리마켓 거래로 풀리는 게 아닌 이상 최소한 육 개월 정도. 어차피 무기도 한 달 주기로 두 개씩 뽑거든요, 여러분들. 한 달 주기로만 딱 줄여가지고 내가 이번 헌트를 못 사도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지나면 플리마켓으로 거래 가능하게끔만 풀어주면 사람들의 빡침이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 진짜 지금은 너무 길어졌어요. 옛날에는 막 네 개씩 풀어버렸으니까 진짜 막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기다리면은 구매가 가능했거든요. 요새는 진짜 미쳤다니까요. 봐보세요. 얘들 지금 이 정도 순서면 자, 유월달 노바 아홉 번째, 열 번째, 팔월달 노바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시월달 제노 첫 번째, 두 번째예요. 그럼 여기서 얘가, 얘들이 갑자기 깜짝 이벤트 해갖고 십이월달 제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풀려. 그럼 이월달 다시 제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사월달 제노 여덟 번, 아, 아홉 번째, 열 번째, 유월달 제노 열한 번째, 열두 번째가 된다고 치면 팔월달에 헌트 첫 번째, 두 번째예요. 그러면 봐봐. 지금 유월달이니까 일 년 지났고 일 년 하고도 이 개월 뒤에 헌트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가 구매가 가능하다고. 그럼 여기서 빨리 풀린다는 가정으로 시월달에 헌트 삼, 사, 오, 육, 십이월달에 헌트 칠, 팔, 구, 십, 이월달에 십일, 십이잖아요. 진짜 빠르게 풀린다고 가정을 해도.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봐봐요. 일 년 지나고 두 달, 네 달, 여섯 달, 약 팔 개월, 일 년 팔 개월은 지나야 현재 거래가 가능하다. 피피에스와 애답. 어, 열, 아, 열한 번째, 열두 번째. 그러니까 피피에스와 애답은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나야 되네요. 여러분들, 애답과 피피에스를 뽑으시는 분들은 좀 헤비 과금러일 확률이 높거든요. 혹은 이제 게임에 맞들려가지고 두 개가 사기니까 뽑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일 년 육 개월 안에 안 접을까? <laughs> 어, 서든어택을 접는 이유 중, 물론 뭐 게임이 재미없고 게임이 어렵고 뭐 운영이 마음에 안 들고 그렇게 다양하겠지만 그 수많은 이유 중 하나 정도는 무기가 질린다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즐기시는 분들은 내가 이번에 헌트도 샀다가 헌트 쫙 정리하고, 뭐 노바도 샀다가 노바 쫙 정리하고, 뭐 더블도 샀다가 노바, 더블도 쫙 정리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뭐 원하는 거 정착해야 되는데, 이게 속된 말로 어떤 느낌이냐면 에프씨 온라인에 신규 시즌을 카드깡을 해서 어, 일조짜리 선수가 걸렸어. 와, 그러면은 일조짜리 선수를 팔고 다른 싼 것들로 이렇게 해갖고 팀을 맞추고 싶잖아. 근데 일조짜리 선수 판매하려면 일 년 육 개월이 지나야 돼. 예시지만 느낌은 다를 수 있지만 그냥 요런 느낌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물론 단가가 좀 심하게 되는 게임은 맞아. 이게 지금 내가 이십만 원 정도 투자를 했으면 십만 에스피 정도 나와야 되는데 나중에 팔 때는 뭐 한 육만 칠만 에스피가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서든 잘못이에요, 여러분들. 솔직히 우리 노블 처음 나왔을 때 생각을 해보자. 어, 노블 했다 오십 렙, 삼건 오십 렙. 이때 시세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십칠만 에스피, 이십만 에스피 이 정도 했어요. 시세가 솔직히 서든어택이 운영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좀 많이 폭락을 맞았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뭐 서든어택이 직접 하는 뭐 boosting 보급 상자 패키지라든지 그런 걸로 인해서. 그래 어차피 플리마켓으로 가면 boosting 보급 상자를 빨리빨리 출시를 해서 얘들이 많이 풀어가지고 계속 한다든지. 그러니까 거래가 많이 일어나면 어차피 자기들도 이득이잖아, 에스피 수수료 때문에. 아쉽다는 소리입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렸지만 서든어택 기업 입장에서 이렇게 판매를 해서 솔직히 기업이 잘 굴러가서 운영을 더 잘할 수 있게끔 해주면 나쁘지 않죠. 진짜 예전보다는 그래도 많이 좋아지고 있다. 아직은 믿음의 단계야. 옛날이 한 칠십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한 팔십 퍼센트, 한 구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갔는데 이런 플리마켓 뭐 푸는 거랑 그런 것들을 보면 조금 아쉽죠. 진짜 일 년 팔 개월이라는 시간은 당장 제가 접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어. 서든어택 도저히 못하겠어 하고 내가 접어도 이상하지 않은 기간이야. 물론 저도 지금 피피에스를 얻고 싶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꼭 해야만 하는 무기도 아니고요. 솔직히 이 에따 헌트 없어도 저 지금 노블 백 렙 끼고 있으니까 노블 백 렙 끼면 되고, 이 PPS 없어도 당장에 노바 구 셋 그냥 맞추면 되고, 그러니까 내가 이 무기를 뽑는다고 해서 들어오는 메리트는 그냥 고작 PPS 헌트 끝! 구 세트 활성화도 있고. 하지만 이게 플리마켓에 빨리 풀린다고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이거를 뽑고 쓰다가 판매하고 다른 것도 사고 이런 로테이션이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 한 개 사면은 솔직히 산 사람도 일 년 팔 개월 동안 갖고 있으면은 이걸 내가 묵혔다고 해서 가격이 폭등하는 것도 아니고 일 년 팔 개월 뒤에 어차피 가격 쓰레기인 거 뻔히 아는데 그냥 빨리 팔고 다른 무기나 사게끔 해주지, 이런 느낌도 못 가지게 만드는, 그렇게 조금 안타깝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은 저는 좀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좀 고쳐야 될 것들은 좀 분명히 있어요. 물론 이거는 제가 그냥 많은 댓글들을 보고 많은 글들을 보고 하는 말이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라는 점, 음, 알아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